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 차례인데요. 우선 첫 번째, 고용센터 창구 담당자분들을 인격적으로 존중해주세요. 이게 단순히 어떻게든 승인받으려고 아부식으로 대하라는 게 아니고요. 진지하게 그분들 말씀 하나하나 경청하시고요. 그분들 가이드도 잘 따라주세요. 그리고 간혹 까칠하신 분들도 계신데 그런 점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분들은 저희처럼 질병 관련 실업급여 접수는 별로 없고요. 대부분이 해고당했거나 계약 만료로 실업급여 자격이 이미 되는 사람들을 주로 상대하고요. 이렇다 보니 그중 많은 사람들이 눈살 찌푸리게 하는 행동도 많이 하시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시겠어요. 아무튼 저도 굉장히 까칠하신 분이 걸렸었는데 계속 그분 말씀 하나하나 정중히 경청하였더니 결국엔 오히려 그분이 어떻게 서류를 보완해야 될지 적극적으로 알려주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서류를 다 준비해서 센터에 신청하러 갔는데 만약 승인이 안 되면 며칠 뒤에 또 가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며칠 뒤에 가셔서 다른 담당자에게 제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담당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각자의 성향과 기준이 있거든요. 그러니 한 번 안 됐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른 담당자에게도 시도해보세요. 고용센터에 제가 방문한 기록이 다 남긴 해도 방문 기록일 뿐이고 그 이상은 아니에요. 두 번째도 안 되면 포기하지 마시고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될 때까지 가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은 서류 준비와 작성을 정말 꼼꼼히 해가시고 누가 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잘 분류해서 가세요. 이 서류가 제 첫인상을 결정하는 거잖아요. 저는 구비서류 목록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클립으로 다 분리했고 진단서는 한눈에도 알기 쉽게 진단일과 기간을 따로 표시해서 제출했어요. 또 진료확인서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병명 코드 순서로 작성을 해줘서 날짜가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제가 고용센터 담당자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날짜 순서대로 작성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병원이랑 엄청 싸우기도 했어요. 그게 의사의 고유 권한이긴 한데 저도 이 정도로 포커스가 담당자에게 맞춰졌었어요. 명심하셔야 할 게 이 질병으로 인한 실업급여는 고용센터의 담당자의 재량이 굉장히 커요. 아무리 여러분이 승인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셔도 이 규정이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이 내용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이건 결국 2개월 이상에서 3개월 사이에 진료가 필요한 질병은 재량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른 항목들도 다 보시면 딱 정해진 게 없어요. 이게 개개인마다 사정이 천차만별이라 얼마든지 승인 여부에 재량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 담당자를 여러분 편으로 만드시면 훨씬 유리하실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제 개인적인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선 제가 말씀 못 드린 부분들 그리고 간략한 요약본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